조용하면서도 세련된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플레이고 무선 저소음 휴대용 파스텔 슬림 블루투스 키보드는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키보드는 뛰어난 저소음 설계로 타이핑 시 소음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며 파스텔 컬러는 부드럽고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. 블루투스 연결로 무선의 자유로움을 누리면서도 빠르고 안정적인 페어링이 가능해 작업이나 여가 시간 모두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부담 없는 가격과 뛰어난 성능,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이 제품은 일상에서의 편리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